아,
아, 뭐야. 지금 레버 근데 올려야 돼요. 초보자분들은 레버 올리세요, 레버.
어이.
그럼 퓨즈, 퓨즈 찾아야 돼, 퓨즈.
어, 이거 너무 놀랜다, 놀래.
나 정원 키트, 정원 키트. 누구 누구 검사할까?
추적기 뭐 하는 거지? 손님님 추적기 달았어요.
난
나는 원래 첫 번째는 옥자님 검사해보고 싶었었고 두 번째는 지금 젤리님 검사해보고 싶거든?
음, 검사하세요?
왜?
젤리님 맞는 것 같긴 해. 왜냐면 너무 말이 없어.
아니, 검사해보세요, 검사.
아니, 왜냐면 원래 추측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
응. 저 검사하세요. 저 앞에 있습니다.
젤리, 젤리님 검사할까 아니면 다른 사람 검사할까요?
저 하셔도 돼요.
검사하세요 이러면서 안 오잖아.
아깝긴 한데 하셔도 됩니다.
이거 뭐야?
어떻게 떴어요? 생존자?
뭐야?
아,
어, 야, 뭐야, 뭐야?
야, 춘향이야, 춘향이야, 춘향이야!
뭐야, 뭐야, 뭐야?
춘향님이야, 이거 춘향님이야. 내가 왜?
뭐야?
춘향님이야, 춘향님.
야,
뭔데?
춘향님!
잠깐만.
젤리님 죽여주세요 진짜로.
춘향이 괴물이야! 야, 뭐야? 갑자기 나와, 왜? 왜?
아!
뭐야?
뭐야!
춘향님 괴물이다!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따윤이 어딨는데?
살려, 살려, 저 주사기, 주사기. 어디야, 어디, 어디?
나 계단에, 계단에, 계단에.
계단 어디 계단?
오케이, 오케이, 계단.
몰라, 계단, 계단 앞에, 앞에.
아니 젤리님 죽여야지. 아니 나, 나 주사기 있었는데 젤리님이 나 죽여서 없어졌어.
아니 춘향님 검사 안 했어요?
살아있잖아요. 거짓말하고 있네.
검사했어요. 젤리님 검사했어요.
어떻어요?
야, 저보고 괴물이래요.
감염자 떴다고.
저 아니에요, 저 사람.
어이 곽씨!
거짓말이야, 거마. 저 거짓말이야.
곽석호씨!
저 사람인데, 우릅씨 저 아니에요.
춘향님의 눈물이 증거입니다.
저 아니에요. 우릅씨 어딨어요? 어딨어, 어딨어. 나도 놀래.
곽석호씨! 생존자인 척하지 마세요.
아이고.
당신.
어, 나 아니야.
무슨
어. 어, 나도 무서워.
이거 일단 곽석호씨 만나면 바로 죽여야 돼요 이거.
나 왜 죽여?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어딘가 있는데?
너무 어둡다 근데 이거.
야, 손전등 뭐에다 쓰는 거야? 어? 야, 나가, 나가, 나가.
손전등?
내가
다음 맵 가자, 다음 맵. 어디로 가야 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괴물 어딨어? 괴물 어딨어?
누구 당했, 누구 당한 거야?
어, 뭐야?
어, 놀래라.
이거 소연님 안 죽었죠?
어, 이거 뭐, 어, 일어났다, 일어났다, 오케이.
어, 살렸어, 살렸어.
일어났어, 일어났어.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소연님 안 죽었죠?
어, 살렸어, 살렸어.
형님 살렸어요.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나가야 돼 일단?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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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가야 돼. 이 층으로, 이 층으로.
소연님 눈에 초점이 없으신데?
지금 일로 일로 빨리 와. 일로 빨리 와 빨리.
오, 이 층으로 올라, 이 층으로 다 죽어, 지금. 이 층으로 빨리.
소연님 왜 안 와? 소연님 빨리 와요.
소연님 눈에 초점이 없으신데?
못 살았나봐. 형님 살아있어요, 아직.
아니?
어, 뭐야, 왜요?
이거 춘향님이 춘향
날 왜 죽여?
어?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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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이다!
야, 도망가!
뭐야, 누구야, 이거? 뭐야? 누구야, 누구? 어!
어딨어?
누구야?
아니 다 빼고 나 빼고 다 어디 가는 거야?
아니, 이거 다 변했어. 두 명 다.
다 변하다니요. 저 사람이 저 사람, 아직.
아니야, 아까 두 명이 변한 것 같았는데?
괴물은 총 두 명 있어요, 총 두 명.
인간 젤리님 괴물 아닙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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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아니야, 저 아니야, 나 아니야. 퓨즈 꺼놨어, 나 퓨즈 꺼놨어. 나 퓨즈 꺼놨어.
어,
아 뭐야, 소연님 죽은 거야? 그럼 누군데 지금? 감염자 지금 몇 명 남은 건데?
옥자 우릅 아니에요, 옥자 우릅?
아니에요.
오급 아니야, 오급?
이
젤리님인가봐.
아, 저 아니에요.
곽석호씨 일로 와봐요.
아, 저 아니에요, 저 나.
야,
아, 이거 못 죽여요, 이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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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바로 앞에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죽여요?
누가 뭐야?
젤리님이
나랑
왜 살았어? 뭐야, 왜 살았어?
죽였어야죠.
우름님이 내가 출구 앞에 있었던 거 아니야? 아, 있던 거 아니었어?
아니, 왜 살렸어?
젤리님이 죽였어야죠.
그치, 이거 젤리님이랑 서현석이 감염자 맞지? 아, 둘이 변한 거 봤는데.
맞아, 맞아.
옥자님 이거 옥, 네, 옥자님
<laughs>
차마 죽일 수 없었어.
화면 보고 있었는데.
음.
자, 정전 오 초 전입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당신이 죽일 거라 지금 조심하라고 하는 건가?
싸워야 돼.
아, 정전 위에 푸바나 위에 무슨 소리야.
춘향아.
이거 누구야?
어, 뭐야?
잠깐만, 나 샷건 있어.
진짜구나.
방금 여기 혈액팩 있었는데 혈액팩 사라졌다.
오케이.
어, 뭐야? 어디
그럼 당신 옆에 있는 사람이야.
옥자님.
원래 없, 저거 원래 없었어.
옥자님이 저랑 같이 있었는데 뭔 소리예요?
나도 봤어.
현석아, 너.
아, 밤 되면 사라져요, 밤 되면. 맞아.
아, 그래요?
아, 밤
밤
아, 밤 되면 혈액팩이
되면 항상
되면은
사라져?
사라져요. 밤 되면 사라져.
고.
아, 그럼 아닌가 보다.
이 사람 누구야?
하나만.
나야.
어, 따윤이님이다. 어, 따윤이님이다.
나 퓨즈 뽑았어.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야, 뭐야, 뭐야? 왜, 왜?
아!
갑자기 아파, 뭐야?
어? 못 봤어요?
누구 죽었어요?
어? 못 봤어요, 뭐야? 인간 젤리님이야?
이거 효니님 바바리안 됐는데 이거 이상한데. 전, 전투해보죠.
아니야, 젤리님 왜 갑자기 못 봤어요? 물음표 뭐야? 아니, 나랑, 나랑 옥자님이랑 같이 있었는데 못 보고 지나갔거든?
어? 어?
맞죠? 옥자님 봤죠?
어, 저는 보지 못해 소리 들었어요.
이거 저도요.
아니, 문이 바로 옆으로 쓱 지나갔잖아요.
어, 일단 현이님, 방금 현이님이죠?
그러니까 안 보여서 그래, 안 보여서.
넣은 사람.
네.
퓨즈.
네.
저도 넣었어요, 슈퓨즈. 저도 아닙니다.
아니야, 무조건 인간 젤리야.
현이님은 넣는 거 내가 봤어.
이거?
이게 현이님 범인이면 퓨즈를 바로 안 넣지.
어. 형, 백호야, 나도, 나도 괴물밖에 못 봤는데, 못 봤다고 묻는 거 이유
곽석호씨,
네.
없어.
야, 퓨즈는 괴물도 넣을 수 있어요.
당신 구린 냄새 좀 난다.
다들 어디 있어?
그거 샷건으로, 샷건으로 인간 젤리
잠깐만, 샷건 다 먹어야 돼.
어, 다가오지 마!
죽이면 돼요.
다가오지 마!
아침엔 변신도 못해요. 뭔 소리야.
다가오지 마!
어디 있는데?
아, 인간 젤리 죽여. 어, 인간 젤리 죽여, 인간 젤리.
이 추악한 괴물아!
<laughs>
인간 젤리 무조건 죽여.
이거 효니님 같아요, 효니님.
인간 젤리 무조건 이겨.
효니님 같아.
약간 괴물?
어?
따윤이님 아닌 것 같은데?
나 아니지. 왜냐면 저 옥자님이랑,
따윤이님 옆에 있었는데?
은근슬쩍 지금.
옥자님이랑 같이 있었잖아요.
저도 아니에요.
어?
당신이 왜 아니야?
아까 혈액팩!
아, 효니님 먹었다, 여기. 이 층에서 누구야?
어?
야!
혼자
봤어! 나 이거 젤리님이 혈액팩 먹었다 이거!
이거 소름이다, 소름인가 봐.
젤리 먹었다 먹었다! 잡아! 곽씨!
여러분, 저 곧 죽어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 곧 죽어요, 소름한테. 저 곧 죽습니다, 소름한테.
곽씨 어디 갔어?
소름씨, 나 죽일 거지?
곽씨가 먹었다니까요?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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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변한다, 변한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laughs> 서로가 서로가 아닌 척해.
오지마.
서로가.
왜 날 쏴, 왜 날 쏴, 왜 날 쏴?
곽씨가 먹었잖아 당신이.
뭐야, 왜?
이거 이 층에 있는 거 혈액팩.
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그거 나 아니라고. 나 아니라고, 나 아니야.
최아님 이 사람 죽여요. 먹었다니까. 곽씨가 먹었다니까.
이 사이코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와, 소름 있네.
쏴 쏴 쏴 곽씨 쏴.
젤리님이 먹었어?
야, 이거 소름이야, 소름.
어, 쓰러들었어, 쓰러뜨렸어.
어?
어디 갔어?
어디, 다시 나타났는데 소름 아니다.
투표해 투표해 투표해.
여러분 걸어다니세요.
소름 아니야.
걸어다니세요. 제발 걸어다니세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먹는 걸 봤다니까. 딱 지나간, 지나간 자리에 혈액팩이 없더라고.
소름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근데 나 출혈 안 걸리는 거 보니까 소름 아닌 것 같아.
어, 나 아니라니까.
와, 네.
여기 맵이 어디야? 안 보여.
아니, 진짜 답답하네.
와, 이 맵 진짜 어둡다.
너무 어둡다.
나 지금 어디 있는 거지?
뽑았어. 내가 뽑았어. 내가 뽑았어.
오케이, 오케이. 효니씨 같아.
어, 여기 문 있다. 옥자님 저 따라오셨는가?
사람인가?
저 가고 있어요, 가고
오케이, 오케이.
아니, 여러분들 뭐가 보여요?
와, 이거 내가 내가 이거 못 찾았으면 바로 매듭 각이었어 이거.
뭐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
이랑 나랑 아니야. 이질이랑 나랑 아니야.
어.
이질이랑 나랑 아니야. 무조건이야 이거. 여기서 나랑 이질이니까 바로 변신.
뭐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뭐야, 길, 길 어디야? 길 어디에요?
어! 어! 서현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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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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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하고 보는 거 봐. 얘 역성 먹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처음 말에 너무 많이 죽었다.
야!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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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먹어. 물약 먹어. 물약 먹어. 실패 먹어. 씨.
어, 다행이다.
야! 쏴, 이 새끼! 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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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서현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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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현석!
쏴!
뭐야,
어,
서현석!
야, 이
아,
뭐야.
사람아!
무슨 일이야?
쏴, 쏴!
야, 이 사람아! 어디 무고한 시민을 그렇게.
살렸다. 살렸다. 살렸어요. 시장님. 아, 뭐야, 내가 서현석 살렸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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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아, 잠깐만. 얘 살렸어, 내가.
아니야, 서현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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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칼을 꽂아!
얘, 얘, 얘 투표해, 얘. 얘 투표해, 빨리.
야, 야, 잘못 봤어!
누가 없어, 지금.
서현석 투표해. 아, 근데 잠깐만, 우리 둘밖에 없어요?
그런 거 같은데, 지금?
그런 거 같은데? 지금 또, 또.
또 온다, 온다, 온다.
카메라 했어. 나 카메라 했어.
피해.
카메라 했어. 총알은 다 네가 먹어. 나 무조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아직 그냥 대놓고 아무 말도 안 하네. 두 명 언제 죽였냐? 총알, 총알 먹고 있네.
진짜, 진짜. 걷자, 걷자, 걸어, 걸어, 걸어.
믿을게, 믿을게, 믿을게.
어, 어디 있는지도 못 찾게 걸어.
그러니까 걸어야 돼. 걷고, 퓨즈 근데 우리 둘이서 세 개 뽑아야 되네?
와.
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세 개, 두 개, 한 개니까, 어.
저기 있다.
퓨즈가 안 보여, 근데.
퓨즈 찾아야 되는데 퓨즈가 안 보여.
<laughs> 휘파람 부는 개역겹네.
우와! 우와!
어, 퓨즈 있다, 퓨즈 있다.
왔어.
하나만 더 꼽으면 돼. 하나만 더 꼽으면 돼, 하나만, 하나만. 어떻게 빨리 하나 찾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총알 잘 집었다.
꺼졌어, 꺼졌어.
못 찾아. 얘네, 이 사람들 다 우리 못 찾아. 이 사람들 우리 못 찾아.
예, 못 찾아, 못 찾아, 못 찾아, 못 찾아, 못 찾아. 걸어다니니까 어디 있는지도 몰라, 일단.
어, 이제 두 명, 두 명이 투표 되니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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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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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온다, 온다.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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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거 위에, 위에, 맨 위에 거.
어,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저 찌르러 가, 찌르러 가. 어디 있어, 애들.
뛰어가서 죽이자, 우리가 죽이자, 우리가 죽이자.
일단 나와. 빨리, 빨리 한 명 다 나, 한 명 다 나. 어디 있어? 다 도망갔어, 이거.
어, 얘는 없어.
이 근처에.
아, 자리 안 좋아, 자리 안 좋아, 자리 안 좋아.
저기 버려, 자리 별로야, 자리 별로야, 자리 별로야, 자리 별로야.
자리, 자리 버려.
자리 별로야.
자리 잡아, 자리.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았어, 찾았어.
섰어, 섰어, 섰어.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그 달려가서 꼽아도 된다. 사진기 찍었을 때.
어, 왔다, 변신했다, 변신했다. 왼쪽에서.
어, 변신하면 죽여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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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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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퓨즈 찾아야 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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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퓨즈 찾아야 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퓨즈 여기 있다.
퓨즈 여기 있다, 퓨즈 여기 있다. 나이스, 나이스.
이 앞에, 앞에, 온다, 온다.
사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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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기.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안 되지. <laughs>
아낍니다. 사진기 아낍니다. 야, 뛰지 마, 뛰지 마.
어, 깜짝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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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걸어, 걸어. 열리기 직전이야.
온다, 카메라 찍었어, 카메라 찍었어, 카메라 찍었어.
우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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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다음. 상전해, 상전해라, 상전해라, 상전해라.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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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탈출.
아! 아, 진짜!
아, 지렸다, 지렸다.
아니, 소연이
아!
했네.
불쌍해.
아, 이길 수가 없어!
죄송한데 소우릎님 휘파람 너무 못 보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잘 안 되네.
아니, 소름이, 아니, 휘파람 묶으면 잘 불든다고 다 해.
아, 미안합니다. 이제 안 할게요. <laughs> 아, 잘 안 되네.
아니.
입술에 침 존나 묻혔는데.
진짜 소름이었구나. 아, 겁나 늦었는데 처음 했으면 아깝다.
<laughs>